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국민엄마 순화당입니다. 여러분 잘 계시죠?
반갑습니다.
신도 여러분.
네.
<laughs>
자, 어, 저희 쥐띠를 찍었고, 이제 그 다음에 소띠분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신년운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음,
신점 영 점으로 보셨을 때, 각 나이별로 좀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우리 신축 묵직하지, 소가 묵직하고 또 뭔가에 꽂히면 저 죽는지 모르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거야.
네. 음.
한번 바람나면 돌아오지 않아.
네.
<laughs> 그리고 어떤 거에 쇼부를 보는 포기를 몰라.
음.
어, 이런 우직한 소띠들.
네.
어, 내년의 기운은 조상 가물이 많이 불어서 밥 못 먹는 조상이 데모하는 해.
음.
또, 어, 뭐 종교가 달라서 아니면 조상의 뭐 우리가 제사나 이런 걸 다 모르고 모르고 가는 가중이 있다면 그런 가중에 조상님들이 들뜨고 데모를 하는 해여서 바람이 많은 부는 해야.
네. 음. 네.
조상이 들떠서 금전으로 나가는 해.
음.
음, 건강을 해를 입는 해야.
네.
전반적으로 소띠는 정말 많은 것을 주의 삼가해야 되는 해기도 해. 음, 아까 경전하고 틀리고.
음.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오십네 살이 되는 계축생하고 육십육 세가 되는 신축생은 운기가 올라와 있는데, 신축생은 육육쌍세는 안 좋으니까 건강수, 그 다음에 이제 저요하고 손들어서 일 저지르면 안 돼.
네. 음.
그냥 짓궂고 살아.
네.
전반적으로 내년에 이 소띠 기운에서 소띠가 뭐 뜻을 이루고 대박이 내고 명예가 올라가는 해는 아니에요.
음.
아는데 이렇게 정축생 서른 살이나 마흔두 살은 두 가지 마음을 갖고 항상 고민거리가 안고 살아.
음.
일 년 열두 달을. 이게 한번 해결됐으면 이게 문제.
네. 음.
응. 취업만 되라. 정축생이 취업이 됐어. 그러면 남자가 속을 썩여. 남친이.
네. 아.
이렇게 한 가지가 해결되면 한 가지가 또 속을 썩어서 마음이 편치가 못하게 항상 이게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따라다니면서 일 년이 내 마음이 편치를 못하시고 어, 집중이 안 되는 해기도 해.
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을 좀 내려놓으셔.
어. 음.
애기 소띠들 욕심 부리는 해가 아니고 조금 안 돼도 다음 해가 또 있으니까.
음.
어, 올해 뭔가를 다 못 이뤄서 속상할 것도 없고 머리 휘날리도록 노력했는데 노력의 대가가 안 나왔다고 실망할 필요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 올해는 원만하면 육십 점만 맞으면 십 점만 맞으면 백 점 맞았다 그러고 너 기특하다 쓰담쓰담 이렇게 해줄 정도로 마음을 좀 내려놓고 가셔야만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어.
이게 마흔두 살 을축생하고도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일에 서운하고 아무것도 아닌, 그러니까 여기에 그냥 딱 넘어졌는데 다른 사람은 툭툭 털고 일어나는데 나는 여기 염증이 나서 연고라도 바르든지 아니면 꿰매든지 남들보다 큰일이 벌어진다 이 말이야.
네. 네.
마흔두 살 을축생이.
음.
그러니까 남의 싸움에 구경하지 말고 남의 뭐에 중간에 들어가지 말고 남의 일에 밤나라 콩나라 반가름하지 말고, 원래 그러지도 않는 스타일이지만 이렇게 수가 나쁠 때는 안 하던 짓을 하게 돼.
음. 음. 네.
특히 요즘 열풍이잖아. 전 세계 주식, 펀드, 비트코인 열풍이잖아.
비트코인. 금.
금. 금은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돈 있으면 사. 근데 나머지 보이지 않는 곳에 투자하면 망한다.
네. 음.
남들은 사면 올라가는데 내가 사면 내려가.
네.
알았지? 그러니까 재투자, 재테크 이거 보이지 않는 곳에 하지 말고 정말 하고 싶으면 보이는 금에다가 투자해.
음. 음.
<laughs> 그런 음, 불필요한 투자.
네.
그 다음에 있으면 그것도 다행인데 빌려서 대출받아서 뭐 어떻게 해서 절대 하지 마세요.
음. 음. 아.
다 나가는 돈입니다.
네.
그래서 내가 좋자고 하는 일에 머리가 싸맬 수 있어. 이렇게 싸.
음.
싸매갖고 어떻게 하나 막 또 고민을 해. 그러지, 그러지 말아야 돼. 그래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거. 더 좋자고 옮기지 말아라.
음.
직장을.
아.
이렇게 옮기면 더 좋아질 거니까 막 얘기 들어.
네.
절대 하지 말어. 묵직하게 그 자리에 그냥 있어서 그 애를 때워.
음.
이거 하면 막 돈 잘 번다더라. 투자하자. 하지 마. 절대 하지 마.
큰일 난다.
그냥 가만히 그냥 통장에다 넣어놔.
음.
아, 그렇게 하면 돼.
좋습니다.
그리고 오지랖 떨지 마시고 남의 일에 공판하지 마시고 그냥 내 길만 일방통행으로 가셔.
음. 음.
그래야 한 해가 곱게 나가는 기요.
음.
알았지? 천지가 그래야 고와.
네.
천지 동서남북에서 어떻게 하면 을축년, 을축생들을 혼낼까, 나쁜 거를 줄까, 이런 도사람이 곳곳에 있어.
음.
있는 해야.
음.
이번 달은 좋고 내년 다음 달은 좋고 이거보다는 일 년 열두 달이 조금 많이 밑으로 내려가 있어, 운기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심한다면 그래도 평범한 해를 맞이할 수 있대.
네.
이렇게 사업 재수로.
음. 네.
그런데 이제 제일 좋은 거, 그나마 좋은 거, 승진에는 빡세.
음.
기운이 올라가는 거, 명예가 올라가는 일에는 빡세.
어. 네. 음.
근데 이제 내년에 일어서 또 장사하면 안 돼.
음.
직장 다닌 사람이 그거 명퇴하고 퇴직금 타고 저기 영업을 해버리면 안 돼.
네.
그냥 내년에는 있는 곳을 지키되 있는 곳에서 올라가는 운이야, 명예가.
네.
돈이 올라가는 애가 아니고.
음.
그러니까 그냥 제가 말한 거 좀 명심하시고 좀 삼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십네 살의 계축생을 말합니다.
네.
내년에. 음.
운은 나쁘지 않아요.
음.
어, 그래서 내 재수는 있어요.
음.
음, 내가 재수가 있어서 이렇게 정말 앞으로 넘어지는데 뒤로 어, 옥이 생기는 일은 없어요. 억울한 일은 없어요.
네.
음, 없기 때문에 내년에 이게 자꾸 돈이 보이거든요.
네.
지금 오십네 살에 이 계축생들이 돈이 보여요.
음.
도리어 이분들은 투자해서 돈을 벌 것 같아요.
음. 네. 오.
도리어 이 계축생 이분들은 자꾸 이렇게 금달러, 이 달러 같은 동전, 이 외국 그 달러 있잖아요.
네. 음.
그 종이 지폐로 보이는 게 아니라 동전에 그런 그 비트코인이야?
네.
비트코인이 그 노란색이 이렇게 뭐 달러 모양이냐?
그, 네, 맞아요.
나는 한 번도 해본 적도 본 적도 없는데 그게 자꾸 보여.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어, 그게 올라갈란가 보다 또 엄청나게 또.
오.
어.
오.
근데 그런 거에다가 안정성 있는 거, 지금 현금화가 많이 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모르는 막 코인도 엄청 많잖아요.
네.
근데 정말 인정받는 코인에 투자하셔도 돈을 벌 것 같고 돈이 들어오는 해랍니다.
네.
할머니가 이상하게 어떻게 금지 숨었던 돈이 갖고 빌려준 돈이 들어오고 뭔가가 문서가 묶여있다면 그거에 빨리 팔려서 현금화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고가 풀어지는 해기도 한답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 맘먹었던 것을 이루면 이제 지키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음. 그쵸.
어, 잘 관리만 하고 지키시면 무탈한 해기도 합니다.
음.
다 신축년이래 육십육 살입니다. 육십육 살 신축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음.
<laughs> 이런 말부터 나오네요.
네.
육십육 살 신축년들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자면 남편이 있어도 가장 노릇을 해야 되고, 남자면은, 남자면은 너무 가부장이기 때문에, 어, 쉽게 말해서 남, 음, 자기가 남자면 남자의 역할을 다 못했을 것 같아.
음. 네. 음.
어, 남자의 노력을 역, 옆으로 못했는데 내년에 신축년들은 이렇게 좋아요.
네.
그동안에 남한테 베풀었던 거, 그동안에 선행했던 거, 그동안에 조상님을 대우하고 위했던 복을 내년에 받게 됩니다.
음. 네.
어, 이렇게 재수가 있어요.
오.
받게 되는 해라서 늦복이라고 하잖아요. 왜 말년복, 말년복이 시작되는 해기도 합니다.
네.
육십칠, 육십팔을 위해서 내년부터 그 운기가 꿈틀거려요.
음.
어, 나쁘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음, 마지막 에너지를 쏟아서 뭔가를 준비하신 것을 이루시고 또 도발하시고 또 이렇게, 어, 도전하시고 이 나이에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뭐를 머릿속에 그랬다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재건축, 또 집 짓는 거, 어, 또 터를 사서 이렇게 어, 내가 이제 전원생활 하거나 아니면 세컨 하우스를 갖거나 이렇게 조금 내 집 말고도 다른 또 변동으로 집을 짓는 거 이런 것도 자꾸 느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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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그런 터의 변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전체적인 기운은 좋으나 이제 어 집안에 내려오는 내력병, 뭐 혈압, 혈관이 뭐 어때요?
음.
혈압이 어때요? 당뇨가 어때요? 이런 것이 집안으로 소순병은 아니고요. 인간의 소순병. 내년에 병이 갑자기 솟는 건 아니지만 집안에서 이렇게 집안으로 내려오는 내력병 질환에 대해서 우려가 됩니다.
네.
우리 집에는 당뇨가 집안에 내력이에요.
아.
그럼 당뇨가 좀 확, 좀 더 심해지는 거.
음. 네. 어.
혈압입니다. 그럼 혈압이 높아지거나 내려가거나 이렇게 하는 거가 좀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도 하고 건강보다 중요한 것이 없으니까 관리를 잘 하십시오.
네. 음.
다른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음. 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